자, 제가 주하야 그러면 여러분이 잡아라 라고 예, 식상한 멘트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하야! 잡아, 주하야. 아빠, 삼촌, 잘생긴 삼촌.
주하 이거 뭐야? 이거 잡아봐.
네, 주하가 상당히 고민하고 있어요. 네, 네, 주하야 잡아야지. 네, 아, 예, 주하가 또, 예.
주하야.
주하야, 삼촌 보시죠.
이거 잡아.
네, 잡아라!
주하야. 주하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어, 잡아봐. 자.
네, 주하가 지금 세 개를 잡았습니다. 네, 말씀은 많이 잡는 <laughs> 좋아요. 예. 자, 요거 지금 다 하나만 돼 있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네, 요거 그거 두 개 하죠. 네, 그거 두 예. 주하가 두 개의 말씀을 잡았습니다. 한번 어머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예. 자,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도 잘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은 좋은 말씀이니까, 네, 한번 경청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28장 1절 말씀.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아멘. 아, 예. 주하가 뒤에서 아멘이라고, 예, 했어요. 예. 주하도 아멘으로 일단은 말씀에 동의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